자, 오늘도 신나게 가봅시다. 코인네임 이 대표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11월 27일 목요일 오후 2시 48분 지나가고 있죠. 자, 비트코인이 어제만 하더라도 4% 이상 반등이 나와주면서 오늘도 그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죠. 자, 그래서 오늘도 이러한 시장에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정말 돈 벌어갈 수 있는 단기 급등 종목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의 종목 구독자분들에게 공개해드리기 전에, 자, 어제 추천드렸던 요 베이직 어텐션 토큰 눌림목 구간에서 잡아드렸고, 영상과 정보방에서 307원에서 309원 요 가격대에서 잡아드렸고요. 실시간으로 10%가 넘는 단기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24시간도 안 돼서 제가 말씀드렸던 340원 구간 지금 저항 돌파 시도 중이죠. 그래서 420원을 향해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제 영상 참고하시고, 또는 요 베이직 어텐션 토큰 매수하신 분들은 정보방 통해서 실시간 매도 타점 계속적으로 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이번에도 잘 따라와 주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그래서 저도 어제 말씀드렸던 매물대 라인에서 보시다시피 일부 물량 익절했어요. 보세요. 매수 금액 보시면요, 30% 물량 정도를 익절을 했다. 익절을 하고 이렇게 단기로 여전히 요 정도 수익 가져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남은 물량은 다음 타깃까지 홀딩하면서 더 큰 수익으로 익절할 예정이고요. 혹시라도 추가 매도 타점 못 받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저에게 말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지금 뭐 전체적으로 계좌 쭉 한번 보시면 장기 코인들 많이 반등 나와주면서 안정적인 수익률 챙겨가고 있고, 그 외에도 단기 코인들까지 섞어가지고 계좌 안전하게 우상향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드릴 만한 종목, 정보방에서는요 영상보다 빠르게 매수 신호 나가서 매수를 한 종목입니다. 어떤 코인이냐면 바로 요 솔레이어예요. 솔레이어. 왜 오늘 솔레이어가 급등을 계속적으로 이어나갈 건지 영상을 통해서 핵심만 제가 딱 짚어드릴게요. 자, 먼저 일봉으로 보시면요, 올해 5월 달에 어마어마한 고점을 찍고 나서 반년이라는 기간 동안 고점 대비 정말 10분의 1 수준으로 어마어마한 하락이 지속되어 왔습니다. 중간중간 일시적인 뭐 반등이 있었지만 이 하락 추세선에 저항을 넘기지는 못했어요. 계속적으로. 그렇죠? 그러다가 이달 초에 290원 부근의 단기 바닥을 형성해 주더니 380원 매물대를 향한 retest 반등까지 나와줬습니다. 이후에도 윗꼬리는 하락 추세선 저항을 맞고 눌렸으며 매물대 지지 안착에도 실패하면서, 그러다가 이달 초 290원 부근에서 단기 바닥을 형성해 주더니 이 380원 매물대를 향한 retest 반등까지 나왔죠. 이후에 꼬리는 하락 추세선 저항을 맞고 이렇게 눌려주면서 380원 매물대 지지 여기에는 실패를 해주고 재차 290원까지 하락이 이어졌는데요. 여기서 지난주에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단숨에 이 380원을 넘어 위쪽 550원 매물대 부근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 과정에서 요 하락 추세선을 처음으로 돌파를 해주는 흐름이 나와줬어요. 이 정도의 거래량은요, 이 상장 당시 축적된 거래량 다음으로 어마어마한 거래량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요, 어느 정도 단기 바닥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만약 가격이 더 하락할 수 있는 구간이 남아있다면 이렇게 막대한 매수세가 유입되지 않았을 겁니다. 어느 정도 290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바닥을 형성했기 때문에 이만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된 거예요. 그리고 오늘 캔들은요, 이 추세선 위쪽으로 양봉으로 이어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인 거죠. 그리고 4시간 봉에서 단기 이평선들을 좀 추가해서 보면요, 5일선이 21선을 상방으로 돌파하면서 골든 크로스가 출현해 줬고, 이를 통해서 중단기 이평선들이 정배열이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최근에 타점 잡아드려서 단기 급등 나왔던 코인들과 같은 정배열이 나온 거죠. 심지어 5일선의 경우 지금 200일선까지 상방을 돌파해주는 골든 시그널이 출현하면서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동시에 이 200일선이 굉장히 강한 지지로 작용해주면서 하방을 완벽하게 다져줬죠. 받쳐주고 있다랍니다. 그러면서 돌파에 성공한 하락 추세선 역시 이중으로 캔들 몸통을 지지해주고 있죠. 이렇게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거래량을 보시더라도요, 이 550원 매물대까지 상승, 요 상승이 나올 때 막대한 양의 매수세가 축적되었고, 이 380원을 다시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빠져나간 매도세가 없죠. 이런 거는 세력들이 개인들의 물량을 먹으려고 개미털기를 하는 겁니다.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자, 그래서 이러한 강력한 상승 근거들을 바탕으로 오늘 솔레이어는요, 단기간 내에 이미 돌파 테스트 중에 380원 지금 막 넘어주고 있죠. 안정적으로. 그러면서 550원까지는 우리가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이고요. 정말 연말 안에 고점 부분인 이 1000원 부근을 넘어가는 폭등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매수 찬스입니다. 거진 160%가 넘는 폭등 수익 쓸어 담을 수 있는 엄청난 종목인 거예요. 지금 바닥이 이렇게 완벽하게 다져지고 저가 매수세가 나온 상태다. 여러분들 절대 놓치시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 소개해드린 요 솔레이어도요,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신다면 바로 어제 타점 잡아드렸던 베이직 어텐션 토큰처럼 확실한 단기 수익 이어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 이후에 대응법들은 전부 고정 댓글에 있는 현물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고요. 정보방은 365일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입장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